하나님은 인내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응답하십니다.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더욱 깊어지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7월 목요 찬양 집회가 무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를 주제로 진행 중입니다. 지난 2주간의 말씀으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남은 2주의 시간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2년간 전국 2만 명의 임산부들에게 아름다운 음악과 선물을 전해온 모아사랑 태교음악회가 공감을 주제로 지난 15일에 열렸습니다. M클래식의 연주 등 다양한 공연을 통해 엄마와 아기를 응원하며 출산용품을 선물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7일부터 사흘간 만나의 청년들 21명이 청양으로 농촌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밭일과 어르신 방문, 마을잔치와 지역교회 청소 등 무더운 날씨에도 선교로 수고한 청년들에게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선교부에서 22일 두 번째 통일 포럼을 진행합니다. 동북아 공동체 문화재단 이승률 이사장을 모시고 진행하는 세미나와 고영원 선교사의 부흥한국팀과 함께하는 기도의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30일에 열립니다. 구약 성경 속 믿음의 이야기를 다양한 활동과 놀이를 통해 배우게 될 텐데요. 믿음으로 승리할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기 원하시는 5세부터 7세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1대1 제자훈련 양육자 과정을 8월부터 시작합니다. 목요반은 온라인 줌 라이브, 주일반은 오프라인 강의로 진행하는 이번 양육자 과정은 1대1 제자훈련을 수료하신 분들이 대상인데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엠키즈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8월 6일과 13일에 있습니다. 엠키와 떠나는 놀라운 여행을 주제로 유년부와 초등부가 각각 다니엘홀과 피스홀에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구약 성경 속 하나님이 펼치신 기적의 이야기를 배우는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BTD 제70기 팀 멤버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8월 15일부터 17일 양주 크라운해태 연수원에서 진행하는 BTD 70기를 섬기는 자리에 BTD 가족들을 초대합니다. 성령 강림 후 6번째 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성령님과 동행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